나성 육 등급 아홉 마리가 출발 대칸을 모두 채웠습니다. 출발선 정렬됐고 바로 출발합니다. 경주를 구백 미터 금요경마 제주의 이경주 아홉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주변 선두 한가운데서 육 번 절물과 임재강 기수가 선행에 나섭니다. 바깥쪽 칠 번 노을소리와 장우성 기수, 안쪽에서 이 번 환영파티가 근소하게 이 위권 가담한 채 칠 번, 육 번, 이 번 세 마리가 뭉쳐있고 바로 뒤편 사 위권 오 번 서기명성과는 삼, 사마신차 격차 크게 벌어집니다. 바깥쪽 장우성세 칠 번 노을소리가 가장 바깥쪽에서 안쪽 육 번 절물과 맞서 있고 이 번 환영파티가 근소하게 삼 위권 밀린 가운데 사 위권 안쪽 오 번 서기명성과 바깥쪽 팔 번 전국챔프가 중위권을 이끌면서 하위권에 삼 번, 구 번 두 마리가 쳐져 있습니다. 육 번 절물과 바깥쪽 이 번 환영파티와 김준호 기수, 칠 번 노을소리가 먼저 앞서면서 이 번, 육 번, 칠 번 순으로 사 코 선회하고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. 육 번 절물과 반마신차 바깥쪽 이 위권 이 번 환영파티와 김준호 기수, 외곽으로 칠 번 노을소리가 삼 위권 밀려있고 사 위권 안쪽 오 번 서기명성이 격차를 빠르게 좁혀보고 있습니다. 선두는 종반 이 번 환영파티, 타조 김준호 기수는 첫 도전에 나선 일 조의 이 번 환영파티, 바깥쪽 칠 번 노을소리와 장우성 기수, 그 안쪽 팔 번 전국챔프가 빠르게 진입하고 있습니다. 이 번, 팔 번 두 마리 접전, 박지희 기수의 팔 번 전국 챔프가 종반 역전에 사 번 웅진화성과 강수환 기수가 순식간에 올라섭니다. 사 번, 팔 번, 오 번, 사 번, 팔 번, 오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직선주로에서 순식간에 가장 외곽으로 선두를 지켜냈던 사 번 웅진화성 순식간에 앞서나면서 팔 번 전국 챔프를 넘어섰습니다. 빠른 속도로 추입을 시도했던 강수환 기수의 사 번 웅진화성 안쪽으로 팔 번 전국 챔프와 맞서면서 두 마리 선두권, 그리고 삼, 사 위권에서는 서기명성과 환영파티 두 마리 접전이었습니다.